자, 오늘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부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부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의 출발점이 바로 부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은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부부는 단순한 동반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한 몸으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어느 노부부가 계셨습니다. 남편은 평생 아내에게 사랑한다라고 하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면 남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그랬으니까 결혼했지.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 이렇게 대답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아내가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을 마치고 집에 와서 남편은 아내가 늘 앉았던 빈 의자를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여보, 나 사실 당신 많이 사랑했어. 그냥 표현을 못했을 뿐이야. 아내가 살아 있었을 때 표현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표현해야 합니다. 오늘, 지금 늦기 전에 말과 행동으로 사랑을 부부에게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옆에 부부가 같이 앉아 계시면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한국말이 쑥스러우면 영어로 해보세요. I love you. 제가 예산에서 이렇게 설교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알주? 그류? 이렇게 대답해요. <laughs> 자, 그래서 첫 번째, 부부는 서로 복종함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읽지 않았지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이 말씀이 부부 관계의 출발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단어를 중심으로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라고 하는 말은 두려움이 아니라 존경과 경외를 포함한 신앙적인 태도를 나타냅니다. 권위에 대한 순종이 아닌 경외에서 나오는 자발적 복종의 관계가 부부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경외함으로 피차라고 하는 말은 일방적인 복종이 아닌 상호적인 순종을 뜻합니다. 부부가 서로 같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복종하라라고 하는 말은 군사 용어로 질서 아래 두다라는 뜻이죠. 자발적인 복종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부부는 하나님 뜻 안에서 서로 영적인 질서를 지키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부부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녀, 주인과 종의 관계가 모두 포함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인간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를 의식하며 서로를 세워주는 공동체적 삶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부부는 서로의 우열이 아닌 존중과 헌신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하나님께 하듯 섬기고 사랑할 때 진정한 하나됨이 이루어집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종은 약한 자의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자의 힘 있는 선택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십오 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성경은 남편의 사랑이 감정이나 책임이 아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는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방식은 조건 없이 희생적으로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생명을 내주신 것처럼 남편은 아내를 위해 희생적인 마음으로 사랑하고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희생적인 선택과 행동입니다. 아내가 사랑스러울 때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을 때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편의 아내의 사랑은 가정을 따뜻하게 만드는 중심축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사랑받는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협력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가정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결혼 오십 주년을 맞은 노 부부에게 자녀들이 묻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이 이렇게 오래도록 사랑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아버지가 웃으며 대답합니다. 매일 아침 나는 니네 엄마에게 이렇게 말한다. 오늘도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너희들도 이렇게 사랑으로 고백하며 살아라. 그리스도께서 매일 교회를 사랑하듯 남편도 매일 아내를 사랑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가정을 지키는 필수 조건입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을 절대 아내가 홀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사랑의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남편도 권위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헌신하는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아내를 위해 희생하고 감싸줄 때 아내는 그 사랑 안에서 꽃을 피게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밀을 남편들이, 우리 남성들이 깨닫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삼 절에 아내들이 남편에 대한 존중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죠. 여기서 존경, 존중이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의 포베타이라고 하는 말로 두려워하다, 경외하다, 존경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남편을 존중할 때 남편은 자존감이 세워지며 가정의 질서를 더욱 굳건히 세워지게 하는 것이죠. 이거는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힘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존중과 경외심을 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고 존중한다는 것은 남편의 역할을 인정하고 말과 행동으로 그의 존재의 가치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왜 남편을 존중해야 될까요? 남편은, 남편은 사랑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존중받을 때 자신이 인정받는다고 느낍니다. 이런 존중과 존경은 남편에게 자신감을 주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도록 이끕니다. 존중받지 못한다고 남편이 느끼게 되면 사랑하는 능력과 희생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남편을 칭찬하고 높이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작은 일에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수고했다고 이야기하는 존중의 표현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살다 보면 남편의 손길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뭐 전등을 간다든지 또 어디에 망치로 못을 박아야 된다든지 그런 일이 필요할 때 남편에게 부탁을 해요. 근데 늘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서툴 수 있어요. 그때 어떻게 됩니까? 에이, 줘봐, 내가 할게. 막 그러면서 아내가 잡아서 막 못질하고 막 형광등 갈고 그러면 끝까지 아내가 갈아야 돼요. 이렇게 피, 페트병에 콜라를 딱 딸 때 못한다고 약한 척 하세요. 그러면 남편이 아, 내가 해줘야 되겠구나, 내가 지켜줘야 되겠구나, 내가 이 사람 나에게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콜라 페트병을 딱 짤 때 칙 하고 소리가 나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야 된다고요? 멋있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고맙다고 해야죠. 아, 고마워요. 간장 뚜껑이 안 따질 때 이렇게 하지 마시고 남편을 불러서 <laughs> 여보 이것 좀 까주세요. 우리 애는 항상 우리 아내는 항상 그렇게 해요. 내가 딱 까줘요. 그럼 아, 고마워요. 당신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정에서 존중받는 남편은 아내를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깥에서 활동할 때도 자신감 있게 일을 해나갑니다. 이런 사랑과 존중이 선순환 될 때 가정은 평안과 은혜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가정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항상 아내에게 사랑한다 고백하고 이렇게 안아주고 또 사랑해주고, 아내는 남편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당신밖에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느 가정의 아내가 결혼 생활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상담을 받으러 갔습니다. 남편은 늘 무뚝뚝하고 가정에 별로 관심이 없다고 이 상담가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상담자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남편을 왕처럼 대해보십시오. 남편도 당신을 왕비처럼 대할 것입니다. 그냥 흔히 우리가 아는 말이었지만 그날따라 이 말이 이 아내의 마음에 딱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작은 것부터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퇴근하고 집으로 돌아오면 따뜻한 미소로 인사하고 수고했다고 이야기하고 또 사소한 일에도 감사의 말을 전하며 그의 남편의 의견을 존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남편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아, 내가 오늘 아내에게 무슨 혼날 일이 있나? 남편은 궁금할 거예요. 근데 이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아, 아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존중하는구나. 저도 제가 교회 사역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이런 이제 번호키를 누르잖아요. 삐삐삐삐 소리가 나면 제 아내가 먼저 와서 문을 확 열어요. 그래서 아, 여보 수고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우리 아들 한건 전도사님도 아빠 수고했어요 인사하고, 그때 인사를 받으면 하루의 피, 피로가 쫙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다짐하죠. 내가 이 가정에 더 헌신할 것이다. 내가 이 아내를 더 사랑해야지. 아들을 더 사랑해야지. 남편이 변한 게 아니에요. 이 무뚝뚝한 남편이 변한 게 아니라 아내의 존중이 그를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아내 되신 분들과 여성분들 잊지 마십시오. 존중은 남편을 가장으로 세우는 강력한 힘입니다. 이 존중으로 결국 아내가 살고 가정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존중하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가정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닮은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남편을 존중하는 아내를 남편은 끝까지 희생으로 사랑하며 지킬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서 결혼은 하나님이 설계하신 복된 연합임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중심의 가정이 참된 행복의 길입니다. 세상은 자꾸 부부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합니다. 사탄은 부부에게 이기심을 불어넣고 비교하게 하고 감정의 상처를 주고 성적 타락을 일으키고 대화 단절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사탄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가정을 너무나 많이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무너진 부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연세가 들어서 혼자 되신 분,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혼자 되신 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정의 소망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고 기도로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무너진 관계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어요. 둘이만 좋아하면 사이에서 서로 조건이 충족되지 않을 때 서운할 수 있어요. 근데 남편과 아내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남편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했을 뿐인데 아내와 남편도 가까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화가 나고 힘든 일이 있고 서운한 일이 있을 때 내 감정을 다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그 아내를 또 그 남편을 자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은 로맨스도 있고 또 행복한 시간도 있지만 참고 인내하는 시간도 필요한 것입니다. 혹시 부부 사이에 마음이 멀어졌습니까? 먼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도 남편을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의지를 가지고 먼저 용서하십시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부부 사이에 어느 순간 대화가 막혔습니까? 오늘 부부가 다시 손을 잡고 말문을 열어보십시오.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말도 마세요. 좀만 말만 하면 싸우려고 달라듭니다. 그래도 주님께 맡기고 시도해야 합니다. 가정을 하나님께서 세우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남편에게, 아내에게, 가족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남편이 먼저 가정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자녀들에 대해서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남편이 가정을 지키는 울타리가 먼저 되어 주어야 합니다. 서울의 한 유치원에서 유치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커다란 도화지를 한 장씩 주고 가족의 얼굴을 그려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저 어떤 여자아이가 도화지 한가운데 크게 엄마 얼굴을 그렸어요. 그리고 그 옆에 누나, 아, 언니 얼굴, 오빠 얼굴, 그리고 아직 아기인 동생 얼굴을 그렸어요.
자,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걸 보고 선생님이 아유, 너는 아빠가 없구나. 힘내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여자아이가 내가 왜 아빠가 없어요? 나 아빠 있어요. 아, 그래? 근데 아빠가 그림에 없는데? 그러니까 도화지를 딱 뒷면을 넘기니까 아빠 얼굴이 크게 그려졌어요. 아, 도화지가 너무 작아서 아빠 얼굴은 뒤에 그렸니? 아니요. 우리 아빠는 자주 볼 수 없는 분이에요. 새벽에 나가고 우리가 잠든 후에 밤에 늦게 들어오세요. 우리가 못 보는 아빠니까 안 보이게 뒤에 그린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시대에 누구보다 바쁜 아버지이지만 가정에서도 아버지의 역할이 필요함을 깨닫는 예화입니다. 아, 저도 어, 부교역자로 이십 년 또 담임 목회를 이제 십일 년째 목회하고 있습니다. 제가 서산에 있을 때 정말 바빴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아들이 한 다섯 살쯤 됐을 때인 것 같습니다. 제 하루 일과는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차 운행을 하고 또 차 운행이 끝나면 예배, 예배, 새벽 예배가 끝나면 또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 잠깐 밥 먹는 시간 집에 가서 아침밥을 먹고 또 와서 하루 종일 심방하고 또 전도하고 또 교회 행사가 있어서 교회를 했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 어디 출타하시면 담임 목사님 모시고 운전하고 다닙니다. 그때는 서산 성결교회 대학생들이 참 많이 왔어요. 그래서 대전, 천안, 군산, 공주, 서울 이 지역에 학생들이 있으면 지역을 세 파트로 나눠서 월요일에 새벽 예배가 끝나면 그 학생들을 데려다 줘요. 부교역자들이. 그리고 금요일이 되면 학교 앞에서 또 일정 시간 기간에서 모여서 그 아이들 데려와요. 왜 그렇게 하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그래야 이 아이들이 신앙을 잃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월요일과 금요일은 아이들 태로 운전하러 다녔어요. 그리고 어 제가 맡은 교구가 몇천 명이었기 때문에 장례가 있고 또 행사가 있고 결혼식이 있고 그러니까 운전할 일이 참 많았습니다. 우리 아들 한건 전사님이 다섯 살 땐가 되었을 때 아들이 다니는 유치원 선생님이 우리 건희 아빠는 무슨 일해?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 아빠는 운전해요. 집에 와서 식사를 하는데 이런 말을 아내에게 들었습니다. 아, 우리 아들이 유치원 갔다 와서 아빠가 없으면 엄마에게 아빠 어디 있어요? 그럼 저는 제가 어디 출타하면 항상 우리 아내에게 전화하거든요. 저 어디 출타해요? 어디 가요? 전화하고 아니면 카톡 보내고. 그러니까 아빠가 어디 있는지 이야기하는 거죠. 아, 아빠 운전 중이야. 아빠 지금 대전으로 어, 차 운행 중이야. 서울로 차 운행 중이야. 아빠 어디 가고 있어? 그냥 아들에게 제 어디, 어디에 있는지 전화할 뿐인데 아들은 저를 운전하는 사람으로 기억한 것입니다. 우리 아들은 자연스럽게 아빠는 운전하는 사람으로 인식하는 것이죠. 제가 그 말을 듣고 어, 좀 깨달았어요. 그리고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서산 성결교회 있을 때는 월요일도 쉬는 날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원로 목사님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 목회를 했습니다. 그래도 짬짬이 쉬는 날에 피곤하지만 가족들과 더 시간을 보내고 복음도 아들에게 제대로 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서 가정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빠가 교회에서 사역하는 목사님이라는 사실을 이제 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치원에서 그림을 그리는데 자기도 아빠처럼 목사님이 되겠다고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목사가 되겠다고, 목회자가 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그 그림을 지금도 제가 사진으로 갖고 있는데, 에, 아빠가 있고 자기가 있고 또 엄마가 있고 또 이제 한쪽에는 교회가 있어요. 교회가. 그리고 이제 교회 위에 이렇게 무지개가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하나님의 이 교회를 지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그림을 찍은 사진을 아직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 여수성결교회에서 전사님으로 사역을 하게 됐습니다. 아빠는 운전만 하는 바쁜 사람이 아니라 목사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아버지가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고 양육하기로 결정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열매를 맺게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전사님으로 사역하고 목회자로 사역하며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넉넉하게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지금도 항상 기도 제목을 가족과 나누고 같은 비전과 같은 믿음을 나누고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가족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한 여수성결교회에서 부자지간에 같이 사역을 하게 된 것도 너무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만 합니다. 부부가 복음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 되어 갈 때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도 이런 믿음의 열매를 주십니다. 제 신앙의 간증입니다. 가정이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부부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십시오. 부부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소중한 관계입니다. 서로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부부는 얼마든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시 손을 잡고 기도하며 사랑으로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부부, 그 부부가 자녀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녀는 또 다른 가정을 세우길 소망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들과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가정을 성경적으로 세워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여수성결 가족, 자녀손들, 다음 세대, 우리 특별히 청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